안녕하세요. 메이커TV의 윤재입니다. 자, 오늘도 퓨전 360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모델링을 해볼 건데요. 퓨전 360 공식 카페에 올라온 예제를 통해서 이제 초보자분들이 설계 도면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3D 모델링을 할 수 있는지 함께 배워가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자, 퓨전 360 유저 카페에 들어오셔서 전체 글 보기를 클릭을 하시게 된다면 여기 두 번째, 저는 지금 기준으로 두 번째네요. 현님께서 예제를 올려주셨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예제 모델링을 치수들을 이제 입력을 하면서 이 모양을 만들어 보게 되는 거죠. 난이도는 초급, 예상 소요 시간은 5분에서 10분, 작성자는 김유신님께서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런 예제들을 연습을 해보면서 3D 모델링의 능력, 기술을 한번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퓨전 360 실행해 주시고요. 퓨전 360 실행해 주셔서 스케치에서 일단 사각형, 밑바닥 사각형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rectangle 선택하신 다음에 two point rectangle에서 바닥 선택해 주시고, 다음에 바닥 면을 확인을 하게 되면은 자, 120, 120에 60, 가로 세로 120, 60의 사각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20, 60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R값 필렛이 들어가 있어요. R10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한번 입력을 하고요. 스케치에서 필렛 들어가신 다음에 클릭, 클릭 10 입력해 주시고 이쪽도 클릭, 클릭 해서 필렛이 적용이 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 스탑 스케치로 빠져나오신 뒤에 Create에서 Extrude 눌러주셔서 이제 뽑아내셔야 되는데 치수를 확인해야겠죠. 네, 20만큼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20만큼 여기에 높이가. 자, 그러면은 Extrude로 클릭해서 20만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0만큼 뽑혔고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50도 각도의 호가 있습니다. 50도 각도의 호가 있죠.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20도 각도의 호고 두께는 20mm 것 같습니다. 자, 아크, 호를 그릴 수 있습니다. 저는 center point arc로 들어가서 측면 이 면에다가, body의 이 면에다가 클릭을 해준 다음에 클릭, 클릭 해서 이렇게 각도를 50도 오케이 해주시고 나머지는 라인으로 면을 생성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Stop Sketch로 빠져나오시고요. 아까 이 호의 두께는 20이었죠. Create에서 Extrude로 20, 역방향이라서 지금 마이너스로 뜨네요. 마이너스 20만큼 클릭, 오케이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 있는 사각형을 뽑을 건데, 이제 거리는 70부터 자, 20mm의 두께의 사각형을 만들어 보고요. 높이는 60 정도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일단 20만큼 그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에 Rectangle, two point rectangle, 그리고 사각형이 그려질 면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일단은 20만큼의 사각형을 그려 넣도록 할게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거리가 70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모서리가 아니었어요. 필렛이 끝나는 지점부터 여기 시작되는 스케치에 시작되는 부분까지 이제 거리 Sketch Dimension 단축키 D입니다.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70으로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70으로 맞춰지게 되죠. 70, 20. Stop Sketch로 빠져나오시고요. 그 다음 여기 아까 높이가 60입니다. 60, 60. Create에서 Extrude 60만큼 뽑을게요. 이렇게 60만큼 뽑았죠. 자, 그 다음 여기 보시게 되면은 모서리가 깎여져 있어요. 필렛이 아니라 chamfer입니다. C10이라고 되어 있죠. Chamfer 10만큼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Modify에서 chamfer. 자, 이 면, 이 선 클릭, 10 입력, 10만큼 깎이게 되죠. 그 다음 이 사각형을 보면 원이 뚫려 있습니다. 20mm 둘레에 거리 20, 거리 여기도 20, 20, 20, 20에 자, 모양이 원이 뚫려져 있는데 서클에서 Center Diameter Circle 클릭, 이 면 클릭. 일단 원을 그릴게요. 원을 그리고 20에 원을 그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 모서리, 선부터 여기 점까지 20이었고 이 선부터 이 점까지 20이죠. 마찬가지로 Sketch Dimension 선과 점의 거리는 20. 마찬가지로 이 점과 이 선의 길이도 20. 이렇게 그러면 맞춰지게 되는 거죠. 다음 스탑 스케치로 빠져나오시고요. 자, Create에서 Extrude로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갛게 변하면 Extrude 기능이 추출을 하는 모드에서 마이너스 음각으로 바뀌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모델링 간단하게 예제에 올라온 모습, 모델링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퓨전 360 모델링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설계 도면을 보면서 원하는 형태 모델링을 정확한 치수들을 입력을 하면서 만드는 모델링을 해보았습니다. 매우 간단한 예제였지만 이런 예제들을 이제 반복해서 이제 풀어가면서 만들어 보면서 이제 퓨전 360에 익숙해지시고 3D 모델링 그리고 3D 프린팅까지 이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메이커TV의 윤재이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